안녕하세요. 오늘은 25년도 10월 21일 화요일 새벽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오늘은 Proverb 6장 32절부터 할 차례입니다. 32절. 예, 여기서부터 할 차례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이제 끝부분의 내용이 이제 그 배고파서 사람들이 이제 배고파서 이 뭐 훔쳐 먹었다. 음식을 훔쳐 먹은 사람은 사람들이 비난하지 않는다. 그런데 만약 이제 그가 훔쳐 먹은 사람이 잡혔다면 그 7배로는 갚아줘야 한다. 어? 자기가 가진 전부 다 자기 가진 걸로 해서 다 갚아줘야 된다는 거야. 7배로. 그러니까 이거는 어제 이제 마지막 내용에서 배고파서 음식을 훔쳐먹는 거는 용서가 된다는 거지. 그래도 사람들이 비난을 안 한대. 그렇지만 잡혔을 때는 갚아야 된다는 거야. 7배로. 그러니까 그게 이제 통상의 우리의 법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법칙인 거야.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법이지 이게. 이제 그걸로 이제 끝났어요. 그러니까 죄도 그 구분이 된다는 거예요. 용서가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근데 이제 배고파서 훔쳐먹는 거는 그 잡히지 않으면 괜찮은 거야. <laughs> 근데 잡혔을 때는 7배로 갚아야 된다는 거야. 이건 무조건 하나님의 법이. 자, 그래서 그 다음에요. 이제 32. But a man who commit adultery doesn't have any sense. 하지만 a man, 이 man은 이제 이게 사람 총칭을 얘기하는 거지. 남자가 누구냐면 남자가 doesn't have any sense예요. 그러니까 a man이 doesn't have any sense야. 조금도 센스가 없는 거야. 아무런 센스가 없어. 감정, 느낌, 뭐 이런 감각 이런 게 없다. 근데 이 a man이 누구냐면 who commit, who로 설명하는 거야. commit adultery야. 그러니까 그 불륜을 저지른 남자는 doesn't have any sense. 조금도 센스가 없대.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센스를 잘 해석해야 될 것 같아. 센스가 이제 뭐 감정 또는 느낌, 감각, 지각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내용을 이걸로 봐서 이렇게 이제 썼을 때 센스를 이제 이 사람들이 이 영어권에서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우리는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이 내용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 불륜을 저지른 사람은, 저지른 남자는 doesn't have any sense야. 아, 조금 더 센스가 없다는 거거든. any sense라고 하면. 그러니까 어떠한 그 사람의 잘못이라든가 이런 이렇게 그러니까 이 any 조금 더 센스가 없다고 하니까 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한번 같이 해봅시다. 그러니까 무감각하다는 거겠지. 무감각하다. 자기가 불륜을 저지른 거에 대해서 뻔뻔스럽다 이런 것 같아. 무감각하다. 자기가 이 불륜을 저지른 남자는 무감각하다. 그러니까 감각이 조금도 없다. 이렇게 해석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그러니까 늘상 하는 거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 그래서 이 사람, 이 불륜을 저지르는 남자는, 그러니까 모든 남자가 불륜 저지르진 않는단 말이에요. 불륜 저지른 남자가 극히 드문 거지. 있어도 전체가 아니야. 그런데 이 감각 없이 저지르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불륜을 저지르는 거가 일상인 거야, 이 사람은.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그 감각이 없다. 그러니까 뭐지? 뭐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잘못된 게, 이게 잘못된 게 아니다. 잘못된 거다 하는 걸 모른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he is just destroying himself. 그는 그래서 이제 불륜을 저지른 자야. 불륜을 저지른 자는 is just destroying이야. Just destroying himself야. 그는 단지 꼭 destroying 하고 있는 거야. is destroying. 파멸되고 있어. himself. 자신을 파괴하고 있는 거다. 그냥 그는 그냥 자신을 파괴하고 있는 거다. 불륜을 저지른 게. 그래서 he will be dishonored and beaten up. He will be permanently disgraced. He, 그는 이 불륜을 저지른 자는 will be dishonored야. 망신을 당할 거다. 망신 당하고 and beaten up이야. Will be beaten up이야. 그래서 망신을 당하고, 응? 얻어 맞을 거다. 이게 up이니까 완전 많이 얻어 먹는 거야. 얻어 맞을 거다. 망신 당하고 개망신 당하고 얻어 맞을 거다. He, 그는 will be permanently disgraced. 그는 be permanent, 영원, 그러니까 영구적으로 disgraced, 멸시당할 거다. 예, 아들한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계속. A husband is never angrier than when he is jealous. His revenge knows no limit.
그래서 이제 a husband 총칭으로 얘기하는 거야. 이것도 a husband, 남편은, 남편이란 사람은 is never angry. 절대로 angry요. 더 화가 나지 않는다. than 이하보다야. Than보다 어떤 거 언제? When he is jealous. 그가 이 he는 남편이에요. 남편이 is jealous, 질투할 때보다. 네, 남편이 질투할 때보다 더 화가 나는 법은 없다. 그러니까 질투가 최상의 화라는 거야, 남편은. 그러니까 자기 아내가 어떤 남자와 불륜을 저질렀어. 그건 뭐야? 자기 아내를 사랑하니까 질투하는 거라면 그것보다 더 화나는 경우는 없다는 거지. 이거는. 그래서 his revenge, 그의 복수. 이거는 이제 남편 아내가 이렇게 다른 남자 불륜을 저지른 그 남편은, 그 남편의 복수는, 예, revenge 복수는 knows 압니다. No limit. 제한이 없어. 무제한이라는 거지. 화는, 복수는 무제한이다. 어? 무제한이다 이거야. He will not accept any payment. No amount of gift will satisfy his anger. He, 그는, 그 남편은 will not accept, 받아들이지 않을 거야. Any payment. 어떤 대가도 받아들이지 않는다. 어떤 값도, payment 값이야, 대가, 값. 어떤 값도 받아들이지 않는다. 돈 필요 없다는 거야. 그렇죠? No amount of gift will satisfy his anger잖아. 그러면 no야. 전체 부정이야. Amount of gift. 아무리 많은 선물도 will satisfy his anger. 그의 화를 만족시켜. 그러니까 그의 화를 누그러뜨릴 수 있는 게 없다. 아무리 선물 갖다 줘도 무슨 얼마나 돈을 줘도 화는 그 복수를 응? 이겨내지 못하는 거야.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불륜을 저지르는 자는 남자나 여자나 뭐 할 것 없이 여기서 남자로만 얘기했는데 또 여자도 있잖아. 어떻게 여자가 같이 있어야 불륜을 저지르지. 그러니까 이거를 남자로만 했는데 불륜을 저지르는 남자나 여자는 감정이, 감각이 없다는 거예요. 그 감각은, 센스는 심장의 센스인 것 같아. 심장의 센스. 그러니까 불륜을 저지를 때 심장이, 마음이 이게 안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러면 안 된다는 거, 이러면 안 된다는 거, 그거가 있었는데 이러면 안 된다는 거가 없다는 얘기인 것 같고, 그래서 이 불륜을 저지른 남자나 여자, 그 남편이나 또는 그 여자, 그 남자나 여자의 남편, 그 상대자들은 그 화가 최상이라, 최상. 그죠? 그 얘기야. 우리가 잘 새겨 들읍시다. 우리 남자 여자 똑같이 해당되는 야. 이게 man husband하고 뭐 남자라고만 나왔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게 남자한테만 해당된 거다 아니라는 거야 이거. 그거는 총칭을 그냥 했을 뿐이고 불륜을 저지르는 남자 여자 있어야 되니까 서로 불륜을 저지르면 절대 남자나 여자나 안 된다는 거. 예? 그 상대자는 최고로 화가 난다는 거. 그래서 복수에는 무제한이다. 이라는 거를 우리 기억해야 된다는 거지. 예. 그러면 이제 이 6장은 그렇게 단원을 마쳤어요. 그 다음에 7장 들어갑니다. <laughs> 명심합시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 아까 any sense, 그 불륜을 저지르는 사람은 감정이 센스가 없다 그랬어. 그러니까 뭐냐면 그 강심장이다 이거지. 그러니까 심장에 철면피다 이거야. 어? 얼굴이 철면피든 뭐 심장이 철면피든 응? 그런 게 죄의식이 없다는 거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걸 기억을 좀 하자고요. My child, remember what I say and never forget what I tell you to do. 요 어제도 나왔던 거 계속 나오니까 이제 쉽죠. My child, 아가야. Remember what, what을 기억하라. What이 뭐냐? I say, 내가 말하는 것을 기억하고 never forget, 절대로 잊지 마라. What I tell you to do, 내가 하라고 말하는 거를. Do what I say and you will live. Do what, what을 해라. What이 뭐야? I say, 내가 말하는 대로 해라. 말하는 것을 해라. 그러면 you will live. 너는 잘 살 거다. Be as careful to follow my teaching as you are to protect your eyes. 그래서 be as careful이야. 그래서 as가 as 또 하나 나온 거야. 여기서 as 가운데 있는 거 careful to follow my teaching이야. 그래서 내 요거를 요 뒤에 것처럼 하라는 거야. as 뒤에 것처럼 be careful to follow my teaching이야. 내 가르침을 따르기 위해서 조심해서 내 가르침을 따라라 이거야. 뭐처럼 as you are to, 너가 you are to protect your eyes. 내가 be to면 뭐뭐 해야 하는 거예요. 약한 거야. 뭐 must보다 약한 거지. 그러니까 지켜야 하는 거야. 보호해야 하는 거야. 너의 눈을 네가 보호하는 해야 하는 것처럼 내 가르침을 신중하게 따라라. 그러니까 사람이, 그러니까 눈이 중요하잖아. 그래서 내가 내 눈을 보호하듯이, 내 눈을 보호하듯이 내 가르침을 내 말을 신중하게 따라라. 내 가르침을. 아버지가 지금 얘기하는 거야, 계속. Keep my teaching with you all the time. Keep my teaching with you. With you는 네가 갖고 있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가르침을 지녀라. All the time. 줄곧 내 가르침을 갖고 있어라. 이거 지녀라. 예, 세미콜론 있어. 그러면 또 이제 상세 설명. Write it on your heart. Write it. 그것을 내 가르침, 이신 내 가르침이야. My teaching을 on your heart. 내 가슴 속에 새겨라. Treat wisdom as your sister and insight as your closest friend. Treat wisdom. Wisdom을 지혜를 대하라. 뭐처럼? As your sister. 내 누이처럼 대하라. 내 누이처럼 wisdom을 대하라. 지혜를. 그리고 또 treat insight야. Insight를 그 통찰력을 대하라. 뭐처럼? As your closest friend. 내 가장 친구처럼 대하라. They will keep you away from other men's wives, from women with seductive word. They, 그들이야. 그들은 뭐냐면 wisdom과 그다음에 insight야. Wisdom과 insight가 will keep you away from, keep you away from, from 다음 걸로부터 떨어지게 할 거라는 거야. 뭐에? Other men's wives. 다른 남자의 아내들로부터 떨어지게 해줄 것이며 멀어지게 멀리 있게 해줄 것이며 또 from women, 그 여인들로부터 멀어지게 해줘. 여인은 누구냐면 with seductive word. 꾀는 유혹하는 말들을 하는 그 여인들로부터 멀어지게 해줄 거다. 간격을 유지하게 해줄 거다. 예, 멀리 떨어지게 해줄 거다. 뭐가? Wisdom과 insight가. 그렇게 해서 이제 아주 신신당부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간교한, 그러니까 한눈 팔지 말라고 하는 건데 이게 지금 아이러니하다는 말씀을 제가 드렸지. 솔로몬이 한 얘기라고. 솔로몬이 수천 명의 아내를 거느렸어요. 하여튼 여자마다 거느린 거야. 눈에 들면 들어가서 그렇게 많은 아내를 만들었겠죠. 그러니까 이게 좀 맞진 않는 얘기지만 솔로몬이 후회해서 그런 건지, 지혜가 워낙 있으니까 그거는 지혜롭게 말을 한 건데 이 후회를 하는 건지, 자기는 그렇게 못 살아서 후회하는 건지, 예? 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같은 명언을 많이 남겼어, 격언을.
자, <laughs> 또 넘어갑시다. The immoral woman. 그러니까 부도덕한 여인. Once I was looking out the window of my house, and I saw many inexperienced young men, but noticed one foolish fellow in particular. Once, 한때 I was looking out. 나는 내다보고 있었어. Look, was looking out. 내다보고 있었어. 어디를? The window of my house. 나의 집 창문으로 내다보고 있었다. 그래서 and I saw, 나는 봤다. Many inexperienced young men. 많은 미숙한 젊은 남자들을 봤다. But 그런데 그 중에서는 noticed one foolish fellow. 한 어리석은, 그러니까 어리석은 자를 알아봤다. 그러니까 in particular, 특히 한 어리석은 놈을 알아봤다. <laughs> 어리석은 한 젊은이를 알아봤다. 이거 fellow. Fellow 동료, 뭐 놈자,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그냥 뭐 이렇게 편하게 얘기했던 fellow, friend보다 fellow라고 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friend는 영어권에 와 보니까 friend는 아주 친한 사람은 friend라고 그래요. 뭐 나이가 많건 적건 간에 무조건 friend야. Friend야. 자기가 친밀하게 말하는 사람 friend야. 아, my friend 이렇게 얘기해요. 나이가 뭐 70을 먹었거든. 내가 20살인데 70을 먹어도 friend야. 응? 그리고 70살이 20살 보고도 마음에 들면 friend야. <laughs> 여긴 그렇게 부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긴 fellow는 그냥 놈자 이런 뜻이야, 거기가. 그래서 한 어리석은 자를, 특히 어리석은 자를 한 명 알아봤다. 그래서 he was walking along the street near the corner where a certain woman lived. 근데 그가 이제 foolish fellow, one foolish fellow가 was walking, walking along이야. Walking along the street. 걷고 있어. 걷고 있었다. Along the street. 길을 따라서 near 어디에? 근처야. The corner. 모퉁이 근처의 길이야. 근데 거기가 왜요? 거긴 또 모퉁이 근처 어디냐면 where a certain woman lived. 어떤 여인이 사는 그 모퉁이 근처 길을 따라 걷고 있었다. 이제 그걸 차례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He was walking, walking 걷고 있었어. 어디를? Along the street. 그 길을 따라서. 근데 길이 어디야? Near the corner. 모퉁이 근처. 근데 거기가 또 어디야? Where a certain woman lived. 어떤 여인이, 특정한 여인이 살고 있는 이런 말이야.
순서대로만 하시면 그냥 상황 상황을 연결해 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he was passing이야. 그는 또 was passing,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어디? Near her house. 그녀의 집 가까이 근처를 지나가고 있어. 근데 언제? In the evening, 저녁 때. After it was dark. 어두워진 후 저녁 때 이런 얘기지. And then she met him. She was dressed like a prostitute and was making plan. 이제 거길 지나고 있었는데 and then 그때, and then이야. 그런데 그때 she 그녀는 met him. 그녀가 그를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그녀를 만났습니다지. 근데 이제 그 she가 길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먼저 하는 거예요. 그래서 she가 먼저 하는 거야. he가 안 나오고 she를 먼저 쓴 거야. She met him. 그래서 그녀가 그를 만났습니다. She was dressed like a prostitute. 그녀는 was dressed, 입고 있었습니다. 뭐처럼? Like a prostitute. Prostitute <laughs> 발음이 잘 안 되는데 창녀처럼. 창녀처럼 입고 있었으며 그리고 또 was making plan. 그리고 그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무슨 계획인지 하여튼 머릿속에다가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 She 그녀는 was bold and shameless woman who always walked the street or stood waiting at a corner, sometimes in the street, sometimes in the marketplace. 이제 길죠, 문장이. 요거 해석을 잘해야 돼. 순서대로만 하면 돼, 일단은. She was a bold야. Bold면 bold, bold면 대담함. 대담하다 그러죠. 용감한, 대담함 이런 뜻이거든. 담대한. 근데 여기서 여자한테 특히 이렇게 나쁜 쪽으로 쓴다 그러면, 의미로 쓰면 뻔뻔스러움이라고 해석을 해. 거의 다 뻔뻔스러움이야. 이게. 그러니까 그녀는 뻔뻔스럽고 and shameless woman이었다. 그러니까 부끄럼 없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그녀였다. 근데 그 shameless woman, a bold하고 and shameless woman이 어떤 상태냐고 이 shameless woman을 설명해 주는 거야. Who가 부끄러운 여인인데 부끄러운 여인이란 어떤 여인이냐 이런 얘기지. Always walk to the street. 자, 늘 늘 walk to the street. 저작거리를 거닐어. 걷고 또는 stood waiting이야. 서서 기다려. 어디에서? At a corner. 모퉁이에서 구석진 데서 기다리는 여인이야.
서서 기다리는 여인이야. 근데 sometimes 때로는 in the street, 때로는 코너에서 구석진 데서 서서 기다리는데 때로는 저잣거리에서 in the street 저잣거리에서 sometimes 때로는 in the marketplace 시장에서 장터에서 이렇게 코너나 모퉁이나 저잣거리나 그리고 장터에서 서서 기다린다. 그런 여인이다 이게 이 저기 그 부끄럼 없는 여인이라는 게. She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그런 여인인데 그러니까 뭐 이제 아까 이게 매춘부처럼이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서 이제 우리 TV 뉴스나 이런 거 보면 여자들이 이 옷을 그러니까 막 보이게 입고 그 화면에 그 길거리 왔다 갔다 거리잖아요. 딱 그 얘기야 이게. 어쩌면 이렇게 이 구약 시대 때 이 지금 한 얘기가 지금하고 똑 상황이 맞죠. 그러니까 옛날이나 지금이나 상황은 같다는 거야. 참 좀 놀랍죠? 응? 똑같아. 이 지금 그 화면에 TV 뉴스에 딱 보면 이 여자들이 그 남자를 기다려, 몸 팔려고 남자들이 기다리면 그런 식으로 화면에 막 길 걸어 다니더라고. 응? 저잣거리, 시장통, 모퉁이 그런 거 화면에 보이잖아요. 다 그 상황이야. 어떻게 이렇게 표현을 잘했는지, 어떻게 이렇게 잘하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she threw her arms around the young man, kissed him, looked to him, looked to him, 여기 looked to him, 똑대 straight in the eye and said, said까지 해서 끝내야 되겠어. 그리고선 14절로 넘어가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자 그러면 그래서 she 그녀는 이제 그녀는 기다리는 그녀는 threw her arms 자기의 그 양팔을 threw 뻗은 거예요. Threw는 이제 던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뻗은 거야. Threw 뻗어서 어디로? Around the young man 그 젊은이한테로 그 팔을 뻗은 거예요. 끌어안았다는 얘기야. 팔을 끌어안고 그래서 he threw her arms around the young man 이렇게 되면 그녀는 그 젊은이를 끌어안았다. 끌어안고 kissed him 그에게 입 맞췄으며 and looked him 그를 봤다. 그를 쳐다봤다. Looked to him 어디? Looked to him 아까 straight 들어서 이 보여드려요. 이제 페이지가 넘어갔어요. Looked to him straight in the eye.
똑바로 look to him straight in the eye. 똑바로 눈을 쳐다봤다. And 그리고 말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거야. I made my offering. 요거는 내일 들어갑시다. 이렇게 해서 내일은 이제 14절부터 자, 그래서 이제 한 페이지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또 이제 부도덕한 여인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요까지 했어요. 그래서 오늘 보면 솔로몬께서 계속 지금 거의 지금 이 지금 격언이 솔로몬이 한 거라고 지금 했어요. 솔로몬의 얘기라고. 이제 처음에 서론에서는 소개글에서는 그 선인들, 그러니까 고대 이스라엘 그 선생들이 말한 거 그거라고 했는데 거의가 다 솔로몬이 한 얘기예요. 보면. 그래서 하여튼 솔로몬이 했든 누가 했든 아주 주옥 같은 말씀인데 솔로몬만이 했다고 그러면 참 이 양반이 엄청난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셨는데 지혜 축복, 그리고 자기가 이거 한 말을 자기는 지키지 못했다는 거지. 자꾸 이 얘기를 하게 되는데 저도 어쩔 수가 없네. 자꾸 말을 하고 싶네, 이 말이. 자, 내일 뵙겠습니다.